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직장인들이 향후에 나의 진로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것이 이제 막막하게 생각될 때 꼭 체크해 봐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이제 직장인들을 상대로 해서 진로 코칭을 하고 있는데요. 진로 코칭을 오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계신 어떤 고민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일 대일로 만나서 이제 세부적으로 하는 진로 코칭도 좋지만 어쨌든 이 세 가지 단계를 스스로 한번 탁 챙겨서 밟아보시고, 그래도 이제 많은 것들을 함께 의논하고 싶으실 때 그럴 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세 단계를 어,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퇴사를 할까요 말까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laughs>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거는 누가 답을 가지고 있을까요? 본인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본인이 답을 찾게끔 도와드리는 이제 어떤 질문이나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죠. 가이드를 어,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자기 스스로한테 질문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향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나의 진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 고민할 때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어떤 건가 하면요. 음, 자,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직장 생활을 해왔지? 그러니까 나의 이제 앞으로 향후 진로를 정하기 전에 어떻게 내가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해왔는지 그 히스토리를 명확하게 한번 다시 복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직장을 뭐 오 년을 다녔든 아니면 십 년, 이십 년을 다녔든 간에 그건 이제 공통적으로 해야 될 우리들의 숙제가 아닌가 싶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회사에서 나는 충분히 객관적으로 일을 잘하는 사람인가? 난 열심히 하는 사람인가? 항상 발전하려고 노력해왔나? 이렇게 하면 아, 자신 있게 얘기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걸 열심히 일을 한다고 했는데 내가 정말 잘했는지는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직장 생활을 아, 난 열심히 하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별로 안 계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족할 만한 성과를 냈나? 그리고 그 성과를 내기에 내가 가장 효율적인 어떤 그런 방법들을 썼나? 그리고 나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직장에서 맺고 그들에게 어떤 신뢰를 가지고 있나, 이런 거를 객관적으로 이제, 어, 이렇게 한번 메모해 가면서 나의 직장 풀 스토리를 한번 이렇게 적어보시는 거 대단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진로 코칭 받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어, 비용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 비용 안 들이고도 사실 그런 거 이렇게 메모해보고 자기 히스토리를 한번 이렇게 직장 생활을 복귀해보는 것이 돈 들여서 어떤 이제 진로 코칭 받는 것보다 더 성과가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이게 중요한 일이니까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이제 이럴 수 있어요.
아, 이 회사에서 내가, 어, 자, 일을 잘한다고 인정받지 못했고, 그리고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 잘하지도 않았고 그냥 굉장히 성과가 미미했어 라고 마음 아프지만 그런 어떤, 어, 결론을 낼 수가 있잖아요. 회사 일을 이렇게 쭉 복귀를 해보다 보니까. 그러면 그 이유가 뭔지를 우리가 한번 따져봐야 돼요. 이유가 과연 뭘까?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적성에 안 맞는다. 이 회사가 내가 그 이 일이 적성에 안 맞아서 내가 성과를 잘 낼 수 없었어 라는 이유가 나올 수가 있겠죠. 어, 영업에 다 맞고 정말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무슨 막 이렇게 그 회계, 뭐 관리 이런 거 하시면 안 맞겠죠. 그리고 어떤 그 이제 막 성실하긴 한데 굉장히 아이디어가 풍부하지 않은 사람이 마케팅 이런 부서에 있으면 굉장히 무능한 사람 취급당합니다. 그래서 어, 적성에 맞는 일을 내가 하고 있었나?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성과가 없었다고 하면. 성과가 났다고 하면 그건 적성에 거의 맞는 거죠. 아, 나 이 일이 좋아서 하는 건 아닌데 일단 잘하기는 해. 이런 일 별로 없어요. <laughs> 좋아하니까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러니까 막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도 잘할 수는 없고 그 일이 무조건 좋아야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인정받고 있다면 그 일이 적성에 맞는다라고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어, 이제 적성, 어, 성과가 나지 않았다면 적성에 맞지 않아서. 두 번째 뭔가 하면 회사 문화가 나하고 이제 맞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에도 이제 인정받기 되게 힘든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뭔가 하면 그 나는 이제 그렇게 사내 정치 이런 쪽에는 전혀 모르고 관심도 없고 이러는데 너무 그런 사내 정치로 진급하고 잘 나가고 이런 문화야, 원래 우리 회사가. 이렇게 되면 내가 뭐 열심히 해도 별로 빛을 못 보고 이랬다는 게 사실, 어, 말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굉장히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일들이 막 횡행한다. 막 뇌물 주고 막 아부하고, 그리고 막 그 지난번에 어떤 분이 또 고민 상담을 해오셨는데 그 회사 윗분들이 막 그런 어떤 공금 횡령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제 부도덕하게 이제 이렇게 막 법인카드 쓰는 거 이런 거를 늘 보고 있는 게 너무 괴롭다. 제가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될까요? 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이제 그렇게 단정 지어갖고 말씀은 원래 안 드리는데 그때는 단정 지어서 말씀드렸어요. 그만두시라고. <laughs> 그런 회사에 있으면 독이 된다. 이제 이런 말씀드리고 그만두시고 다른 직장을 찾으세요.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회사 문화가 발전적이지 않아서 결국 내가 이 회사에 성장하기가 되게 어렵다. 이렇게 어떻게 나를 객관적으로 결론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일해왔나? 성과를 냈나? 성과를 못 냈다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유가 뭘까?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어, 진로 코칭보다도 더 좋은 첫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 그 대신 이제 독이 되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 내가 성과를 못 내는 게 내가 이제 불성실하거나 어떤 일에서가 아니라 정말 그 회사, 그러니까 내가 원래 불성실해서 그렇게 잘 성과가 안 났던 건데 회사가 너무 이상해서 라고 이제 핑계를 댈 경우에는 결국에 나한테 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객관적으로 이제 자기를 파악한 어떤 그런 상황이 이제 딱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걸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에 내가 나의 회사 이후, 그 인생 이막이라고 보통 우리가 막 표현을 하잖아요. 그 인생 이막에는 그러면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는지 이거를 갖다가 구-, 구체적으로 찾아야 돼요. 본인이. 어, 일단 너무 힘드니까 좀 쉬려고요. 퇴사하고 싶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뭐, 아, 퇴사를 하고 난다면 글쎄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뭘 해, 해야 될지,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게 하거나 그러면 천천히 한번 이제 생각해 보려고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다니까요. 코칭할 때. 그러면 뭔가 하면 내가 회사를 다니고 있고 열심히 일하고 이 회사도 나쁘지 않아. 그런데 회사를 뭐 천년 만년 다닐 수는 없으니까 내가 인생 이막에 대해서 지금부터 내가 이렇게 계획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가장 발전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일단 힘드니까 그만둘래요 라고 해, 하면은 그 다음에 힘드니까 그만둬서 그 다음 일을 성공적으로 탁 이렇게 매치시키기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그걸 두 번째 거를 그렇게 힘들어서 그만둔 상태에서 두 번째 걸 꼭 성공한다는 그 확률이 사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금 말씀드린 대로 막, 아, 힘들어서, 아, 일단 사람이 너무 싫어서 막 그만둬야 되겠어요 라고 하는 거는 조금 더 좀, 어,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조금 더 고심해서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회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인생 이막, 그 다음, 다음 스텝을 준비하는 게 대단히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 뭔가 하면요, 일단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그럼 정말 좋아하는 일은 뭐지? 이거를 생각하는 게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방법이에요. 인생 이막은 최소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죠. 그러니까 어, 나 원래 그거 하고 싶었어. 이거를 돈이랑 연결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 난 뭘 좋아하지? 난 뭘 하고 싶어 할까? 그 요즘은 무슨 그런 이제 온라인 쪽에 이제 워낙 강해지니까 그런 왜 에스엔에스, 그 다음에 뭐 유튜브 아니면 블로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던데 그걸 그럼 한번 해볼까? 내 적성에 맞, 난 그거 원래 좋아하니까 라고 생각하면 회사 다니면서부터 그걸 공부하고 시도해 보는 거예요. 요즘, 요즘은 투잡도 아니고요. 엔잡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직장에 다니면서 자기가 그 회사에 다니면서도 이것저것 일을 많이 하는 거죠. 그게 요즘 추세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어떤 투잡 이런 거를 그, 어, 회사 사규상 이제 안 된다고 하는 회사도 있겠지만 어, 그런 거를 그냥 뭐 나쁘지 않아 라고 하는 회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회사에서 그렇게 그걸 금지하지 않는다면은 내가 지금 내 적성에 맞는 거를 하나 둘 테스트를 해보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테스트 해보다 보면 실제로 이제 뭐 저녁 때 알바를 해보든지 아니면 뭐 그런 어떤 에스엔에스 같은 걸로 돈을 벌어본다든지, 그래서 해보면 아, 이거 나 퇴직하고 이거를 본격적으로 해봐야 되겠어 라고 생각이 되든지, 아니면 이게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거를 생계로 하기에는 나하고 참 안 맞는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 막 커피숍 같은 거 굉장히 근사해 보였는데 아, 이걸 생계로 하기에 나하고는 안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이렇단 말이죠. 편의점 같은 거 정말 해보는 게 꿈이었는데 알바시켜서 그게 아, 이게 만만한 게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시도를 해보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가장 좋은 건 뭔가 하면 스트레스를 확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직장 상사하고 힘들어도 아유 그래 보면 언제까지 보겠어. 나는 지금 뭐 인생 이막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고 계획 세우고 있는데 뭐 당신이랑 내가 천년만년 보겠어? 그래 뭐 성질 내세요. 이럴 수 있다니까요. <laughs> 거기에 목숨을 안 걸면. 그러니까 이 회사에 완전히 내 백 퍼센트 목숨 걸고 이 회사 아니면 난 정말 그냥 길바닥으로 나앉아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죠. 세상에 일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회사를 다니면서 좀 괴롭지 않게, 그렇게 성실하게 다니면서도 괴롭지 않게 다닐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을 만드는 것도 아주 지혜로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퇴사하고 나서 어떤 거를 할 건지를 명확하게 그려지는지 내가 내 스스로한테 물어보고 그거를 계속 회사 안에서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어, 시도해보고 이런 부분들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뭔가 하면요. 이제 그, 어, 내가 이제 내 회사, 회사에서의 어떤 나의 어떤 히스토리, 회사 직장인으로서의 히스토리를 딱 정리해보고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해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회사를 그만두면 어떤 거를 할 건지를 이제 계획을 여러 가지로 이제 세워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이런 이제 계획을 잡아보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 단계 뭔가 하면 액션입니다. 액션. 어, 여지까지 그 동영상에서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저하고 이제 여러 가지 서로 얘기들을 나누셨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그런데 보고 그냥 아유 좋은 얘기네 끝 이러면은 하나도 인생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나한테 변화되는 게 없는데 뭐하러 영상을 보겠어요. 나한테 변화가 있어야지만 그 영상이 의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를 이제 하겠다고 생각하고 결심하고 이러면 지금 당장 액션! 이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의 어떤 그런 플랜, 그 다음에 한 달의 플랜, 일 년의 플랜, 내가 만약에 어, 한 삼 년 정도 준비해서 퇴직해야지 라든지, 아니 그렇게까지 못하겠어, 일 년 만에 준비해서 퇴직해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좀 이게 더 직장 다니는 것보다 훨씬 더 좀 다이나믹하게 어, 내가 내 인생을 좀 주, 주도적으로 이렇게 살고 싶어. 그렇게 하루 종일 회사에 매여 있는 게 별로야 라고 생각하면 나 일 년 안에 독립할 거야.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액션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아, 유세미 작가가 뭐라고 그랬지? 일 단계 이런 거 하라고 그랬고 이 단계 이런 거 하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오늘부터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퇴사할 시점, 진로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여러 가지 어떤 계획들을 이제 러프하게 잡았잖아요. 그러고 나면 아, 이제부터 내가 그 준비를 해야지. 그래서 액션으로 해야 될 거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들을 고쳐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막 저녁 때마다 게임을 하면서 그냥 게임하다가 잔다든가 이런 건 그 잠깐 스트레스 푸는 걸로는 좋지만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할 만한 거는 나의 어떤 발전에 별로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럼 나쁜 습관이라 볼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내가 나쁜 습관 액션으로 하기 위해서 나쁜 습관 줄여야 돼. 어떤 거? 게임 시간을 대폭적으로 줄이자. 게임을 뭐 한 시간만 하지 뭐. 그냥 갔다 와서 저녁 먹고 쉬면서, 그리고 나서는 좋은 습관 만들기. 자, 한 시간 책 본다. 아니면 한 시간 운동한다. 아니면 한 시간 자기 개발에 관련된 영상을 보고 메모한다. 이렇게 좋은 나쁜 습관 하나 없애고 좋은 습관 하나 붙이고, 이런 게 바로 아주 좋은 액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몸을 이제 좀 건강하게 만들겠다는 건 가장 기본으로 가는 거죠. 회사 다니면서 다른 일을 막 두드려보고 타진하고 계획을 세우는데 얼마나 체력이 많이 들겠어요. 그런데 건강하지 않으면 체력이 너무 약해서 막 저질 체력이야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며칠 하다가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몸을 만드는 것도 꼭 좋은 습관 안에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성공한 씨이오들도 사실 늘 고민하면서 삽니다. 늘 공부하고 늘 고민하고 늘 공부한다는 거는 결국 인생을 풍요롭게 하고 나의 인생을 더 발전적으로 더 옳은 방향으로 가게 하는데 아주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직장인들이 사실 그 그냥 회사에 출근하고 시간이 가면 월급이 나오고 이러는 걸로만 만족해서는 그냥 이렇게 정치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퇴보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더 잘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기 때문이죠.
남들은 막 열심히 하고 뛰어나가려고 하는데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정체가 아니고 퇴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인생을 잘 사는 방법으로는 아, 내가 지금부터 계획을 일, 이, 삼 단계로 잡아서 액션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오늘 잠깐 어, 생각하시고 이렇게 딱 긴장하신다면 아, 굉장히 의미 있는 십오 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